현지 일 위 제약사와 협력 지분 투자, 광고 마케팅 등 다양한 전략으로 베트남 공략. 최근 국내 제약사들의 베트남 진출이 활성화되고 있는 가운데 각 회사마다 차별화된 현지 진출 전략이 눈길을 끈다. 특히 베트남에 불기 시작한 박항서 열풍은 베트남에 진출한 한국 제약사들에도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된다. 베트남 제약시장은 현지 지급 생산 능력이 부족해 수입 의존도가 매우 높은 것이 특징이다. 업계에 따르면 베트남의 의약품 시장 수요는 늘어나고 있다. 이천일 년의 경우 일 인당 제약품 구매액은 평균 오 점 사 달러 약 육천구십 원에 지나지 않았지만 이천십칠 년에는 사십구 달러 약 오만 오천이백육십이 원 선까지 증가했다. 또한 이천이십 년에는 팔십오 달러 약 구만 오천팔백육십삼 원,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육십삼 달러 약 십팔만 삼천팔백삼십일 원까지 올라갈 것으로 전망된다. 실제로 이천십에서 이천십오 년까지 연 산업 성장률도 십사 퍼센트대에 달한다. 이천이십 년 베트남에서 전국민 의료보험 의무 가입이 시행될 경우 이 같은 성장세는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 더욱 주목할 만한 점은 최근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 사령탑을 맡은 박항서 감독의 선전이 계속되면서 현지 진출 한국 기업까지 후광 효과를 보고 있다는 것이다. 베트남의 더블유티오 가입 이후 외국인 소유 제약회사는 베트남 내에서 생산, 운영, 수입, 검사 등 대부분의 의약품 사업을 위한 활동이 가능해졌다. 이러한 추세에 따라 베트남에 진출하는 회사도 증가하고 있다. 현재 베트남에 진출한 한국 기업으로는 한국유나이티드 제약, 신풍제약, 제이더블유중외제약 등 약 서른 곳이 있으며 현지 공장 설립, 대표 사무소 개설, 수출 등 다양한 방식으로 베트남 제약시장을 공략 중이다. 베트남 일 위 제약기업과 손잡은 씨제이헬스케어. 씨제이헬스케어는 베트남 일 위 제약기업들과 손을 잡고 신약 기술 수출과 제품 수출로 시장 공략에 나선다. 씨제이헬스케어는 지난 십구일 베트남 호치민시에 소재한 빔디맥스 메디파머 본사에서 빔디맥스 메디파머 비메디맥스사의 위식도 역류 질환 신약 케이캡 정의 기술을 수출하는 계약을 체결했다. 이번 계약으로 씨제이헬스케어는 계약금과 단계별 기술료 마일스톤을 받으며 비메디맥스사의 베트남 시장에 대한 케이캡 정의 독점 판매권을 제공한다.
베트남 시장에서 케이캡정의 출시 시기는 이천이십일 년으로 예상되며 씨제이헬스케어는 출시 후 십 년에 걸쳐 비메디맥스사에 완제품을 공급한다. 의약품 전문조사기관 아이큐바이에이에 따르면 비메디맥스사는 지난해 원화 기준 약 팔천백억 원의 매출을 기록한 베트남 제약 유통 전문 일 위 업체로 천구백팔십사 년 설립되었으며 현재 베트남에서 피피아이 계열 위식도 역류질환 치료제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 씨제이헬스케어 이번 비메디맥스사와의 계약으로 매년 두 자릿수의 성장률을 보이는 천오백억 원 규모의 베트남 위식도 역류질환 시장에 진출하게 됐다. 씨제이헬스케어가 베트남에 기술 수출한 케이캡정은 올해 칠월 식약처로부터 국내 개발 신약으로 허가 승인을 받은 위식도 역류질환 신약이다. 같은 날 씨제이헬스케어는 베트남 호치민 노보텔에서 의약품 유통 및 인허가 전문 기업인 린파머 린 파마사와 항생제 시네졸리드 주이엠지엠엘 성분명 리네졸리드 제품 수출 계약도 체결했다. 리네졸리드 성분 오리지널 제품은 화이자의 자이복스 시리즈가 있으며 린파마사는 이중 정제 제네릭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 매출 보고서 기준이다. 린파마사는 씨제이헬스케어의 시네졸리드주를 도입함으로써 주사제 시장까지 진출하게 됐다. 지분 투자로 현지 경영 나서는 대웅제약 김동유 대웅제약 베트남 지사장은 지난달 이십구일 제약바이오협회에서 개최한 한국 베트남 제약 분야 미래협력 포럼에서 차별화된 대웅만의 현지화 사업 모델을 소개했다. 대웅제약은 베트남 이 위 제약사 트라파코의 지분 투자를 통해 전략적 제휴를 맺고 제품 생산, 의약품 유통, 연구개발 분야에서 상호 협력하고 있다. 트라파코의 지분 십오 퍼센트를 인수한 대웅제약은 트라파코 경영 전반에 참여하고 있다. 베트남 제약사의 지분을 투자해 경영 전반에 참여하는 전략이다. 트라파코 주주총회에서 대웅제약의 베트남 김동유 지사장과 직원 한 명이 이사회와 감리위원회 일원으로 선임됐다. 이를 통해 대웅제약은 트라파코와 기술 이전, 제품 유통 및 마케팅, 알디 등 세 가지 분야에서 협력하고 있다. 김동유 지사장은 트라파코의 대웅제약이 보유한 우수한 기술 이전 및 제품을 판매하고 있다며 그뿐 아니라 트라파코 공장을 지엠피 수준으로 업그레이드해 글로벌 진출도 가능토록 지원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김 지사장에 따르면 트라파코가 보유한 베트남 전국 이만 팔천여 개의 약국 등을 활용해 우루사 등을 포함한 여덟 개 제품을 유통 및 판매하고 있다. 또한 대웅제약은 알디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해 대웅제약 알디 파트와 트라파코 내 알디 파트가 교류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다. 대웅제약은 베트남 시장에서 지속가능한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해야 한다고 판단해 지분 투자라는 새로운 전략을 시도한 것으로 보여진다. 한편 대웅제약은 베트남 지사를 포함해 여덟 개의 해외 지사를 보유하고 있으며 백 개 이상의 글로벌 파트너와 업무 협력을 하고 있다. 현지 마케팅으로 승부한 동아제약 동아제약은 박항서 감독을 모델로 기용해 이른바 대박을 기록하고 있다. 광고 마케팅 성공의 단편적인 예라고 할 수 있다. 지난해 글로벌 사업팀을 신설해 해외 시장 진출을 준비한 동아제약은 올해 오월 박 감독과 박카스 광고 계약을 맺었고 유월 베트남의 현지에 박카스를 정식 출시했다. 그 결과 동아제약은 베트남 시장에 오월부터 지난 팔월까지 사 개월 동안 이백팔십만 캔을 수출하며 십억 원대 매출을 올리는 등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베트남 축구대표팀은 지난 십오일 베트남 하노이 미딘 국립경기장에서 열린 이천십팔 아세안 축구연맹 에이에프에프 스즈키컵 결승 이 차전에서 말레이시아 대표팀을 일 대 영으로 이기며 십 년 만에 우승을 확정지었다. 베트남 축구대표팀의 스즈키컵 우승으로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를 이끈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의 국민 영웅으로 떠올랐다. 현재 동아제약은 박항서 감독과 광고 모델 계약을 유지하고 있다. 베트남 현지에서 박항서 감독의 모습이 담긴 캔박카스를 흔하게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동아제약 관계자는 나머지 수출 물량은 현지에서 큰 호응을 얻으며 소진되고 있다며 수출한 초도 물량이 소진되면 추가 수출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전했다. 동아제약은 내년에 대규모 추가 수출 물량을 베트남으로 보낼 것으로 알려졌다. 지금의 박카스 판매 기조를 이어가겠다는 것으로 해석된다. 동영상에 마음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